플레이포커 머니상 이용 시 백 퍼센트 이용 정지되는 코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중국 작업장 코인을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abusing으로 판정되어 계정이 정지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정식업체를 통해서 안전하게 거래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려요. 싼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업체들에 비해서 유달리 싸다면 반드시 의심하세요. 또한 홈페이지가 없거나 퀄리티가 낮은 허접한 곳은 반드시 피하세요. 카카오 채널을 이용하는 정식 업체는 없습니다. 무조건 사칭 업체이니 이용하시면 위험합니다. 카카오 채널은 누구나 쉽게 만들어 등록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들에게 혼란스럽고 사칭 사기를 막을 방법이 없어 채널 자체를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널을 이용한 거래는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카카오톡 없이 텔레그램을 이용하는 업체 또한 반드시 거르셔야 합니다. 플레이포커 코인의 시세는 대부분 동일하고 차이가 있다면 서비스 코인입니다. 서비스 코인은 규모가 큰 곳일수록 이벤트 코인을 자주 주는데요. 그런 점에서 스피드 머니상을 추천해드립니다. 머니상 중 제일 오래되었고 고객이 많기로 유명합니다. 스피드 머니상에 대한 신뢰와 규모는 카카오 단톡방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포커 유저들이 소통하는 단톡방이 카톡에 있는데요. 그곳 회원들 대부분이 기타 머니상들과 비교했을 때 제일 서비스가 좋아서 제휴를 맺고 운영하고 있다고 해요. 스피드 머니상에 대한 정보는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 확인해보세요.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